반갑습니다, 여러분. 인생음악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상평통보 고전들 수집세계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출발! 네, 오늘 소개시켜 드리고자는 오성도록 18.329, 330, 331에 수록되어 있는 훈련도감에서 주조한 당일전이고요. 요거는 이제 하부의 천자문전 생자와 좌측의 숫자 1부터 10까지, 그 다음에 우측의 숫자 1부터 10까지, 그리고 이거는 좌측의 숫자, 우측의 접월표를 돼서 1부터 5까지 이렇게 수록이 되어 있는 당일전들입니다. 요거는 대부분 다 같은 한 가지로만 지금 다 분류가 돼 있고, 이제 좌측 있냐 우측 있느냐와 그 다음에 부호가 있느냐 없느냐만 이렇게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수집한 고전들 보여드리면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보여드릴 거는 18.329에 수록되어 있는 하부의 생 좌측의 숫자전입니다. 지금 보시면 제가 오성도록에 이게 또 마킹을 했다가 지금 체크를 해놨죠. 이 체크를 했다는 거는 없다는 거예요. 왜 없냐? 제가 이거를 이제 쭉 수집을 하다가 어느 분이 요 1번이 없어서 이거 완집을 못 하셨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저도 완집이 안 됐지만 하나 보내드려서 그분이 완집을 했다는 그런 설이 있습니다. <laughs> 첫 번째 거는 숫자 3번입니다. 숫자 3번이고 전면에는 조금 빠지죠. 3번, 그리고 4번. 이제 4번은 딱 봐도 제 글씨가 아니죠. 제 글씨가 아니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다른 선배님, 유튜브 하시는 다 아시겠죠? 타임머신 선배님께서 예전에 저에게 주셨던 당일전입니다. 그래서 이제 4번, 그리고 요거는 5번, 그리고 6번, 그리고 8번. 요거는 이제 이쪽에 주물이 엄청나게 두껍게 잡혔죠. 그래서 약간 뚱뚱해 보입니다. 그 부분만 주물 혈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9번, 이렇게 지금 되어 있어서 제가 1, 2, 7, 10번만 수집을 못했어요 지금. 그래서 차차 이것도 수집을 해볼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우측에 이제 숫자가 되어 있는 것들이죠. 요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완집을 못했어요. 보시면 아시다시피 지금 1, 2, 3번이 없습니다. 이거 훈자 당일전 같은 경우도 수집하기가 그렇게 난이도가 높은 편은 아닌데, 이 완집하기가 참 애매하고 힘든 게 좀 있어요. 그래도 꾸준히 해보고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요거는 이제 우측에 숫자가 되어 있는 거고요. 3번, 4번, 그리고 이건 조금 상태가 안 좋죠. 5번, 그 다음에 6번, 그리고 7번, 8번, 9번, 10번 이렇게 지금 해서 이제 1부터 3까지만 수집을 못하고 나머지는 제가 지금 이렇게 수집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부호가 있는 이제 좌측의 숫자, 우측에 부호전으로 되어 있는 거는 1부터 5까지 이제 5종으로 되어 있는데, 요것도 제가 완집을 했습니다. 완집을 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4번이 없었었는데, 저번 올 겨울? 아니, 그러니까 작년 겨울이죠. 작년 겨울에 금속 탐지 하러 나갔다가 제가 출토로 찾아갖고 완집을 하게 된 케이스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 지금 주전송이 훈과 하부생, 그 다음에 좌측의 숫자, 우측에 접월표가 되어 있는 그런 당일전이고요. 이것도 전면의 상태가 많이 안 좋죠. 이렇게 지금 돼 있고, 그리고 2번, 그리고 3번, 이것도 상태가 좀 많이 안 좋아요. 그래도 이제 구색잡기용으로 한 거고, 그리고 이 친구예요. 제가 금속 탐지기로 찾은 상태는 나쁘지 않죠. 이것도 이제 출토했을 때 뭔지 몰랐는데 집에 와서 이제 불려서 좀 세척을 하다 보니까 요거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내가 없는 건가 하고 도록을 딱 펼쳤는데 마침 요 4번만 딱 비어 있었었어요. 그래서 요 4번을 이제 줄을 쳐서 5개를 완집한 그런 케이스입니다.
그리고 5번. 이렇게 해서 1부터 5까지 이렇게 5점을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완집을 했습니다. 역시 금속 탐지기로 한 점을 찾아서 완집하게 되면 그 기분은 더 좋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해서 또 오늘 훈련 도감에서 주조한 당일전 중에서 하부에 천점전 생자, 좌우측 숫자, 그리고 이제 좌측 숫자와 우측 부호가 되어 있는 이런 당일전들을 한번 소개해 봤습니다. 인생의 마기는 또 내일 새로운 고전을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요새 상평통보 읽어주는 쇼츠 영상을 좀 찍고 있는 거 아시죠? 처음에 그냥 재미 삼아서 했었는데 재미 삼아서 하다 보니까 나름 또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꾸준히 계속 해보고 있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